이십삼 년 칠월 오일 방송된 MBN 뉴스파이터에서 이찬원의 데뷔 십 주년 기념행사에 출연해 팬들과 함께한 자신의 진로와 애정을 전했다. 이찬원의 MBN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수백 명의 팬들은 비가 오는데도 MBN 본사에 서슴지 않고 찾아왔다. 그들은 이 가수를 환영하기 위해 우비를 입고 기다렸다. 이찬원은 팬들이 준 애정과 열정에 감동했다. 그는 한 명씩 다가가 손을 잡고 한 명 한 명에게 감사했다. 하지만 그는 또 추운 비오는 날씨에 아플까봐 팬들에게 귀가를 권하기도 했다. 이는 이찬원의 팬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보여준다. 팬들뿐만 아니라 MBN 아나운서들과 스태프들도 이찬원의 진실한 인성과 사랑에 감동받았다. 이날은 이찬원의 경력에 중요한 이정표를 찍었다. 지난 십 년 동안 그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예술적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사랑스럽고 열정적인 성격으로 팬들의 인정과 지지를 얻었다. 이날 커뮤니티 이찬원 유튜브에는 데뷔 십 주년을 맞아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는 짧은 글이 올라왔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 더 열심히 일하겠다고 다짐했다. 이찬원은 그 글에서 사랑과 믿음에 버금가는 의미의 우리말 정진이라는 단어를 자신의 감사와 다짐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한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와 헌신을 표하기 위해 정진이라는 단어를 선택했다. 이것은 그가 팬들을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 동안 동행한 친구들로 간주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찬원은 지난 십 년 동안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었다. 그러나 그는 항상 관객에게 최고의 예술적 가치를 부여하는 데 집중했다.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력을 지닌 탤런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독창적인 음악 경험을 선사할 새롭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크리에이터다. 이찬원은 음악 외에도 지역사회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표현했다. 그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많은 자선활동과 기금 모금에 참여했다. 자선단체를 후원하는 것부터 사회 캠페인에 참여하는 것까지 그는 항상 자신을 둘러싼 공동체의 발전과 행복에 기여하기를 원했다. 깊은 자취를 남겼다.